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혁이의 인생을 노래하다입니다. 또 추워졌어요. 날씨가. 추워지는 건 당연한 건데 <laughs> 계절의 변화라는 게 우리한테는 참 새로운 것을 기억나게 하고 전혀 잊고 있었던 것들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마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녀를 여름에 만났지만 4년 동안 만나고 헤어졌거든요. 그럼 벌써 여름을 4번, 겨울을 4번, 봄, 가을을 4번. 지금은 봄, 가을이 좀 짧아지고 가을이 없이 바로 겨울로 간다 그러지만 40년 전에는 그래도 봄, 가을이 꽤 한 달 반, 두 달 길었어요. 늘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계절이 바뀌면 저는 그래요. 저는 61년째의 겨울을 맞이하는데도 꼭 마치 이 겨울은 내 삶에 처음 온 것 같이, 마치 태어나서 처음 아기가 겨울을 처음 맞이하는 것 같은 그런 신비감이 매년 있어요. 또 겨울이 지나고 봄과 더운 여름이 오면 아, 또 여름이 이렇게 더웠던가 하고, 저만 그런 건지 늘 세월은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있지만은 늘 세월은 우리한테 제 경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좀 이게 좀 약간 서정적이어서 그런지 늘 마치 처음 만난 연인처럼 식상하지가 않아요. 계절만큼은. 가까운 북한산에, 제가 은평구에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가까운 북한산으로 두세 정거장 가면 산이니까 걸어가도 됩니다. 저는 가끔 걸어가거든요. 한 3km 걸어가면 바로 보여요. 그럼 봄, 여름, 가을 가서 보면 늘 그렇게 새롭고 자연이란 것은 꽃단장을 하고, 봄이면 꽃단장, 겨울에는 또 눈으로 꽃단장, 여름에는 신록과 푸르름, 그 시원함, 계곡의 물소리. 우리는 정말 이 자연을 잘 보호하고 자연과 함께 동화되지 않으면 우리 삶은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가을과 겨울 사이에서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지난 얘기를 이제 그때는 여름이었으니까 더웠죠. 굉장히 더웠습니다.
에어컨이 뻥빵 나오니까 그 매장에서는 더운 줄 모르고 뭐 샤하고 있다가 밖에 나오면 그냥 후끈하지 뭐. 여러분 알죠? 여름에 그 에어컨 시원한 데 있다 나오면 그냥 훅 더워지는 거. 근데 저는 시계가 없었으니까 그 선배한테 아, 몇 시냐고. 이제 뭐 9시 30분이 되었어요. 저는 이제 당연히 집에 갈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녀가 맥주 한 잔에다가 그 양주를 얼음에 섞어가지고 한 두 잔 먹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먹었지. 저는 원액으로 다 한 병 다 거의 다 먹고, 그 여자는, 그녀는 조금씩 따라가지고 이렇게 얼음 섞어서 먹었어요. 근데도 술이 나보다 엄청 약하니까 얼굴에 홍조를 띠고 약간 발음이 약간 애교스럽게 나오더라고. 여자들이 좋은 남자랑 있으면 약간 애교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선배이긴 하지만. 이게 제 감정도 거기서 양주 한 병을 딱 먹고 그녀와 함께 스테이크를 이거 하니까 그녀가 그 레스토랑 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사무적으로 나를 뭐 좋은 사람 교수님을 소개해서 도와주려는 선배다 생각했는데 그때 느낀 거예요. 아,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고 있구나. 거기다 술 한 잔 딱 먹고, 술 한 잔이 아니라 양주 한 병. 양주가 중요합니다. 소주 아니에요. 그 비싼 양주를. 그러니까 그거 얼마를 냈겠어. 난 지금 가끔 그런 생각을 해. 그때 기억으로 내가 소고기 스테이크 43년 전이야. 요즘이 아니야. 43년 전에 그 스테이크가 4만 5천 원인가 5만 원이었어. 그거 써 있었어. 거기에. 영어 밑에 가격이. 그거 두 개 시켰으니까 얼마야? 합쳐 10만 원이야. 맥주 시켰어. 맥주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좌우간 그것도 5천 원이라고 쳐. 그래, 싸게 뭐. 하여튼 맥주가 10만 원이야. 양주가 얼마였겠어? 15만 원 나온 거지. 근데 나는 그게 그때 15만 원이면 웬만한 저기 그 가정생활 한 달 생활비야. 내가 기타 학원비가 3만 원이었으니까. 기타 학원도 안 다녔지만 저 한 달인가 다녀서 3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때도 비쌌지. 그래가지고 내가 그 미안해가지고 그 짜장면 살라고 몇 분 있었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그때 무척 더웠은 거야. 그래서 이제 뭐 종로라든가 신당동, 문화동, 약수동, 저기 중앙시장 뭐 이때는 여기는 내가 골목골목을 다 알지만 이 덜렁 강남에 어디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길 이름 미하지 뭐 어떻게. 버스 정류장 가가지고 물어보고 집에 가야 될 판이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늦게 가도 되고 찾지도 않고 이제 통행금지도 해제됐고, 그런데 선배님이 걱정이다. 빨리 여자분이 부모님이 찾으실 거 아니냐. 그랬더니 선배님이 빨리 가시고 선배님이 안 가셔도 된다면은 더우니까 제가 주스 한 잔 대접하고 싶다. 벼룩도 낯짝이 있지. 뭐라도 좀 하나 차라도 한 잔 사가야지. 도저히 양심이 뒤통수가 땡겨갖고 살 수가 없더라고. 자존심, 부끄러움 막 이런 게. 그러더니 그녀가 그러는 거예요. 그녀도 약간 취했어. 약간. 그러면 부모님한테 안 혼난다면, 아이, 혼나긴 뭘 혼나. 빨리 들어가면 밥 달라면 혼나, 나는. 속으로, 속으로, 속으로. 빨리 가서 밥 달라고 하면 이놈의 새끼 밥이나 처먹고 다니지 않고 때만 되면 쳐들어와서 밥 달라. 이런 소리가 차라리 안 들어오면 더 좋아 죽었지. 우리 집은 안 들어오면 좋아했어. 쌀구두니까. 저는 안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찾지도 않아요. 그랬더니 선배님의 걱정입니다. 그랬더니 나는 여기서 집이 가까우니까, 그리고 난 말하고 나왔어. 말하고 나왔다고? 뭘 말하고 나와? 그래서 뭘 말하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늦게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도 되게끔 친구 집에 잔다고 말하고 나왔다는 거야. 아, 이게 뭔 소리야 또. 여러분 또 이상한 상상 하지 말고, 아직 그게 아니니까. 아직 아닌 그게 아닙니다. 그녀는 순수했거든요. 아무리 외모가 대학교 졸업한 그리고 나도 머리 길렀지만, 그러더니 그녀가 그러면 이제 내가 차라도 주스라도 한 잔 사겠다고 막 폼 잡은 거지. 이제 미안하니까 생각해봐. 택시 타, 두 번 타, 나이키 밑에 신발에 장착했지, 수박 주스 먹었지, 레스토랑에서 또 소고기 난생 태어나서 처음 레스토랑 들어왔죠. 그러니까 얼마나 나눠서 미안해. 그러니까 뭔가 뭐 하나라도 뭐 사고 가야지. 이게 아무리 달동네 영세맨이라도. 근데 그 동네 어디를 알아야 뭐 어떻게 했지.
그러더니 그녀가 그럼 준혁 늦게 들어가도 된다 이 얘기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좀 늦어도 상관없어요. 속으로는 아유 안 들어가도 안 찾는다니까 속으로. 예, 저는 뭐 늦게 들어가도 안 혼나요. 아, 뭐 자취하도 했는데 뭐 안 찾아요. <laughs> 그랬더니 그러면 우리 밤새도록 하는 데가 있다는 거야. 밤새도록 같이 있자 이거지. 차마 그 나이 때 모텔 가자는 소리 못하고 수줍으니까 얼마나 순수했어. 그러더니 거기서 또 택시를 타고서 이제 나도 술 취했으니까 이제 뭐 미안한 것도 없는 거야. 이제 뭐 직진이지 뭐. 그냥. 진로 가봐야 파출소밖에 더 가겠니? 맨날 가는데 파출소였으니까. 그래서 그때 그녀가 나를 또 가져했던 곳이 이태원이었어. 아, 이태원도 불야성이었어요. 저는 이태원 그때 먼 훗날에 내가 이태원 해밀턴 호텔에서 팀하고 일한 적이, 나이트클럽에서 일한 적이 있지만 그때는 그 한참 전이었으니까 5, 6년 전이었어. 해밀턴에서 일할 땐 제가 서른이 다 돼, 서른, 안, 어, 20대, 20대 후반이었으니까. 거기서 이태원을 가니까 이제 그때 택시비는 제가 냈던 거예요. 막 이제 자기가 또 내려고 그러길래 내가 막 화를 내면서 이제 저도 취했으니까 이제 미안함도 없어지는 거야. 이제 인면수심이 되는 거지 이제. 그녀가 이제 선배이기 전에 뭐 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나도 좋아지는 거지. 얼굴 예뻐. 돈 빵빵 써. 신발, 만나자마자 신발 사주는 사람이 어딨어. 얼마나 부자인지 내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나한테 전부 올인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나도 뭐, 그러니까 뭐 충주에 뭐 친구 새끼들은 까맣게 잊은 거지, 이제. 기억의 저편으로 날아가 버린 거야, 애들은. 우리는 그때 그래서 또 이태원 그 소방서 위에 하얏트 호텔 올라가는 쪽 위에 하여튼 그런 데는 또 그 여자분이 많이 다녔던 모양이야. 알고 있더라고. 우리는 몰랐지, 그런 데가 있는지. 그때 나중에 알겠지만 그때는 그쪽이 그 이병철 씨, 이건희 회장님이 살 때였지. 지금은 어디 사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갔더니 또 이국적인 또 레스토랑인데 거기는 밤새도록 하는 데야.
거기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슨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을까? 19살의 두 남녀가 그 서로 좋은 감정을 갖고 단둘이 있는데 얼마나 행복했어요. 행복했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다 그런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그 음악과 그녀의 웃음소리. 그녀도 이제 나하고 친해지고 술이 한 잔 들어가니까 긴장이 풀어졌는지 그냥 말도 하고 막 그러는데, 술 취한 내 입장에서 보니까 뭐 그전에는 뭐 처음 만났을 때는 막 선배구나 뭐 이렇게 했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귀엽고 아름답고. 나이키 사주는데 안 아름답겠어? 여러분도 생각해봐. 소고기 사주는데. 진짜 얼굴은 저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전인아 씨하고 탤런트 김미숙 씨랑 살짝 섞어놓은 얼굴이에요. 성격은 그 있잖아요. 그 있는 집 딸내미 말수 없고 조용한 거. 아무 소리만 해도 웃어 그냥. 그래서 이태원의 그 카페에서 무슨 얘기를 그렇게 했는데 그때 그 카페에 피아노하고 통기타가 있었어요. 그래서 술도 거나하게 취한 그 19살 청년인 내가 오늘 선배님한테 참 솔직했던 것 같아요. 저는 허세를 부리고 싶지도 않았고 또 제 성격상 뭐 이렇게 허세를 부리고 거짓말이라든가 이런 걸 못 쳐요. 저는 때로는 나이 먹으면 넌 지나치게 솔직해서 탈이야 임마. 그럴 땐 꼭 그렇게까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냐 뭐 이런 얘기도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저는 솔직하게 말하는 게 편해요. 무언가 조금 거짓말을 시키면 가슴속에서 콩닥콩닥거리고 거짓말을 한번 시키잖아요, 여러분. 그럼 그 다음에는 거짓말 두 개를 시켜야 돼. 그 거짓말 하나를 막으려면. 그럼 거짓말 두 개 시키잖아요. 그럼 거짓말 두 개를 막으려면 거짓말 네 개를 시켜야 돼. 그럼 삶이 힘들어져. 저는 어렸을 때 그걸 알았는지 모르지만 지금도 거짓말을 안 해요. 뭐 하긴 하지. 이게 인사 멘트로 뭐 못생긴 여자한테 어우 인상이 너무 좋네, 이쁜데 뭐 이런 거짓말을 하는데 결정적으로는 뭐 어쩔 거짓말. 여기서 이런 얘기를 좀, 우리 세대 때는 꼭 18, 19살 나이 속이는 새끼들이 있었어. 나이. 나이 한두 살 속여가지고 꼭 나이 한두 살 먹은 애들하고 친구하려고 했던 새끼. 그러면 걔들 얼마나 고통스러운 줄 아십니까? 거짓말 치면? 그러니까 거짓말 치면 힘들어요. 그 시대에는 다 도민증 갖고 뭐 임금 얘기했죠, 지난 시간에. 어? 나이 속이면요, 여기서 잠깐 내 나이 속여가지고 개박살 난 친구 새끼가 하나 있는데, 그때 우리가 학교에 밴드 지방에서 숙소를 여관에서 할 때가 있었어. 근데 그때 그 주위에 무슨 범죄자가 있었는지 인검이 나온 거야. 인검 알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주민등록증 갖고 오라서 다 대조하고 뭐 어디냐고. 그 중에 친구놈 하나가 새끼가 나이를 속인 거야. 그래갖고 그때 그냥 절교됐지. 그런 거예요. 뻔히 동갑인 줄 알고, 아니면 한두 살 많으니까 형이라고 했는데 이게 나랑 동갑이야. 그땐 그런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나이 속이면 밑으로 속이죠. 61세면 어디 가면 아, 쉬운 둘입니다. 뭐 이러고 그러다 욕 태백을 먹지만은 그때는 막 나이를 속였어. 한두 살 정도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다시 레스토랑으로, 이태원 레스토랑으로 돌아와가지고 양주 한 병 먹지. 거기 와서 또 뭐 시원한 거 먹자고 그랬는데 나는 이제 술이 너무 단 거야. 이제 달리니까. 그녀는 주스를 마시고 나는 보니까 주스값이나 맥주값이나 똑같아. 아니 그러려면 나는 맥주 먹겠다고 또 억지를 먹었지. 젊은 날이었었는지 모르지만 취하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서 그 선배한테 그때 조용필 선생님 노래 중에 너의 빈자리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제가 가끔 흥얼거리던 노래인데 술도 취했고 그녀가 있고 차창가에 그녀가 있고 제가 뭐 다른 손님도 몇 명 있었는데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무대 체질이라고. 다른 손님들한테도 다 오늘 너무 좋은, 다른 사람들 우리가 뭐 그냥 연인인 줄 알지. 내가 여러분들 연인같이 보이시나요? 잠깐 또 사회 본 거야. 거기서 또 약을 판 거지 살짝. 그러니까 사람들 뭐 좋다 그러지. 사실은 학교 선배님이신데 저의 삶을 도움을 주시겠다고 오늘 시간도 내시고 너무 맛있는 거 돈도 많이 쓰시고 해서 미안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 한 곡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테이블 손님들은 괜찮으신 것 같더니 아 좋다고 난리를 죽이더라고요. 그래서 했던 노래가 그녀는 저쪽 창가에 있었고 다른 테이블도 손님이 많았었어요. 그때 불렀던 노래 불러드릴게요.
당신의 말 속에 나는 알았어. 사랑의 진실을. 당신의 눈빛에 나는 느꼈어. 사랑의 진실을. 그러나 우리는 헤어졌었고 만날 수는 없었지. 사랑을 남기고 떠나가버린 야속한 사람은 달콤한 사랑의 추억만 남아 잊어야 하기에는 가슴 아파요. 너와 나 만나던 진실 속에서 세월은 가도 아직은 없다고 내 마음속에 너의 빈자리. 이별의 아픔만 여기 남아서 잊어야 하기에는 마음 아파요. 너와 나 만나던 진실 속에서 세월은 가도 아직은 없다오 내 마음속엔 너의 빈자리. 사랑의 그림자. 19살의 젊은 남녀는 무슨 그렇게 할 말이 많았는지 깔깔거리고 웃고 노래하고 그렇게 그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